귀에 쏙쏙 들어오고 입으로 술술 나오는 영어 한마디 시간입니다. 오늘도 일상생활에서 쉽게 사용할 수 있는 영어 표현 한마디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좋은 것도 너무 많이 하게 되면 오히려 별로 좋지 않은 효과를 내기도 한다는 말 다들 들어보셨죠? 저 같은 경우는 물을 많이 먹는 게 좋다고 해서 늦은 밤까지 물을 마시다가 아침에 오히려 얼굴이 붓는 경험을 하기도 했는데요. 오늘은 이와 관련된 영어 한마디 함께 배워볼까 합니다. 오늘의 영어 한마디 바로 do more harm than good입니다. Do more harm than good의 의미는 백해무익하다, 즉 해가 되었으면 되었지 도움이 되지 않는다라는 뜻입니다. 예문을 한번 살펴볼까요? 운동을 너무 많이 하면 백해무익할 수도 있다. 곧 too much exercise can do more harm than good 이란 문장으로 쓰일 수 있습니다. 오늘의 영어 한마디 do more harm than good, 백해무익하다. 모두 잘 기억하시고요. 다음 시간에도 유익한 표현으로 찾아뵙겠습니다.